삼각형의 내심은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인데 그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남을 보이겠습니다. 먼저 세 각의 이등분선 얘와 얘를 연결하겠습니다. 그러면 두 직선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니까 한 점에서 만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점이 여기서 내렸을 때 어, 이 각이 같음을, 즉 이 선이 요 각의 이등분선임을 보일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 같음을 보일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음, 보죠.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이니까 이렇게 수선을 연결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이 각과 이 각이 같죠? 각이 이등분선이니까. 그리고 얘는 공통변이고요. 그리고 직각이죠. 직각. 그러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죠. 알에이치에이 합동. 그래서 이거와 이거 합동이고요. 마찬가지 요거 직각, 직각이고요. 그리고 각이 같고요. 그리고 공통변이죠. 얘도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죠. 그래서 이 두 개도 합동이 되고요. 요거랑 합동이 되고요. 그러면 어떻나요? 그럼 이제 음, 이 두 개 합동이니까 보시면 빨간색 두 개 합동이고요. 그리고 하얀색 두 개 합동입니다. 그럼 이제 여기도 직각, 그, 그리고 여기도 직각이고요. 그 다음에 음, 직각, 직각 공통변이고요. 그리고 이제 어떤가요? 내접원의 중심을 이제 이 길이가 서로 같겠죠. 왜냐하면 얘랑 얘랑 같고요. 지금 합동이니까. 그리고 얘도 얘랑 얘랑 같고요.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모두 길이가 같죠, 지금. 그래서 마찬가지 이 보라색 얘는 R 직각 빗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거죠. 알에이치 합동이 되니까요. 이거랑 이거랑 합동이 되면서 이 보라색 선이 이등분선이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세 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임을 보였습니다.